Air stand bag 설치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. 우선 에어스탠드의 베이스는 물로만 채우시면 됩니다. 그리고 별도 구매하신 이 호스 세트 중에 펌프의 호스를 분리하신 후 물호스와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. 연결된 호스 중 펌프 호스를 이제 베이스에 있는 캡 중에 한 곳과 연결할 텐데요. 뚜껑 모두 열어주신 후 가장 먼저 이 잠금 장치를 확인해 주세요. 이 잠금 장치가 위로 향하도록 돌려주신 후 이 잠금 장치가 모두 올라와 있지 않으면 물과 에어가 셀 수 있으니까 유의해 주세요. 그리고 호스를 시계 방향으로 돌려주시면 됩니다. 나머지 한쪽 뚜껑도 닫아줄게요. 반대편의 물호스는 이제 수도꼭지와 연결할 텐데요. 수도꼭지에 연결하신 후 여기에 있는 이 부분을 돌려주시면 수도꼭지에 맞게 크기를 조절하실 수 있습니다. 물이 새어나오지 않게 잘 조절한 후 수도꼭지를 열어주시면 됩니다. 베이스에 에어가 많이 차있지 않도록 한 후 수도꼭지를 틀어 물을 가득 채웁니다. 추위에 노출된 곳이 아니면 물로만 가득 채워도 됩니다. 겨울철 실외 사용은 금지해야 합니다. 물이 얼어 동파될 수 있습니다. 몸통의 공기압이 다르면 제스패드 타격 시 표출되는 타격 강도가 약간의 차이가 날 수 있습니다. 눌러도 잘 눌려지지 않을 만큼 빵빵해질 때까지 물을 가득 채워주신 후 수도꼭지를 잠가주세요. 이제 호스를 분리할 텐데요. 호스는 위쪽 방향으로 힘을 주시면서 빠르게 돌려 빼주세요. 천천히 빼거나 이 잠금 장치가 눌려져 있을 경우 에어나 물이 튈 수 있으니까 주의해주세요. 몸통 부분은 에어로 채우면 됩니다. 몸통 부분도 마찬가지로 캡 뚜껑을 열어주신 후 안에 있는 잠금 장치를 확인해주세요. 잠금 장치가 위로 올라와 있는지 확인하신 후 호스를 연결하겠습니다. 에어를 너무 가득 채우면 타격 시 충격이 베이스에 전달되어 베이스가 흔들릴 수 있으므로 원하는 적당한 흔들림이 되도록 채우면 됩니다. 에어를 충분히 넣지 않는 경우에는 베이스와 몸통이 접착된 부분에 많은 충격이 전달되어 연결 부위가 떨어질 수 있으므로 서로 잡아줄 수 있을 정도 이상으로 에어를 채워주면 됩니다. 에어백을 이동하실 때에는 마찰 때문에 밑에 있는 부분이 마모되거나 손상될 수 있으니까 주의해주세요. 혹시 에어나 물이 새거나 날카로운 것에 구멍이 났을 때는 동봉되어 있는 이 수리 키트를 이용하시면 됩니다. 수리 방법은 수리 매뉴얼 동영상을 참고해주세요.